골골거리는 내를 위해서 내 자리를 지켜준 우리 강 사장한테도 감사의 박수를 좀 부탁드립니다. 뭐 어차피 내가 죽고 나면 이 강 사장이 이 회사 주인이 될 낀데 뭐 미리 경영 수업 했다고 보면 그리 억울치는 않지? 에?
엄마, 아버지가 그애한테 회사 물려주시기로 완전히 마음 굳히셨나 봐요. 축하해, 언니.
그게 뭐가 그렇게 급하다고.
에, 그러면 이 자리에 차기 대표이사 강문도 사장을 소개합니다.
강문도 사장 나와! 이 새끼들아! 누군 이놈의 회사 때문에 쪽박하게 생겼는데 무슨 얼어 죽을 이십 년! 네? 강문도 사장 나오란 말이야!
저, 이보세요! 이러지 마세요, 예?
오늘 강문도 죽이고 나도 죽는다. 아! 아! 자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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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제 나 이거 나!
아저씨, 이러시면 아저씨가 다쳐요.
놔! 놓란 말이야!
아니, 무슨 일인지 모르지만 진정하셔야 대화가 되죠.
끌고 나가.
예? 도련님, 나오시죠.
놔, 이 새끼들아! 강문도 이 비겁한 새끼야! 너 죽어! 죽여!
무슨 얘긴지 들어는 봐야 되는 거 아닌가요?
네 자리 저쪽이다.
호사 담아놨고 이 좋은 날 소란스럽게 만들어서 내빈 여러분들께 사죄의 말씀 올립니다.
너 일을 이래밖에 못하나? 어? 아, 이 좋은 날 이래 망신살 뻗쳐서야 되겠나?
죄송합니다. 다시는 그런 일이 없도록 조치하겠습니다.
아직도 좀 주더라고. 문제 많나? 어?
곧 해결될 겁니다.
이래 가지고서야 어디 내 회사 일을 니한테 맡기겠노? 어? 가자.
나야, 어떻게 됐어? 오랜만입니다, 한의사님. 회사에 다시 나타나실 줄은 몰랐습니다.
내가 내 발 가지고 어딘들 못 가겠나?
한의사님이 어딜 가시든 전 상관없습니다. 다만 다시는 이쪽으로 고개도 안 돌리겠다고 나가신 분이라 뜻밖이라서요. 아, 요즘 그 하시는 일이 어렵다는 얘긴 들었습니다.
나보다 어려운 건 자네 같더구만. 창립 기념일에 그런 불명예스러운 일이 생겨서 되겠나?
그렇게 남 걱정하실 여유는 없어 보이는데요. 목장일 하시더니 길에서 보면은 못 알아보겠습니다. 아, 우유를 군소업체에 납품하신다고 들었는데 제 도움이 필요하시다면은 언제든지 찾아오십시오.
내가 아무리 어려워도 자네 같은 비윤리적인 기업가하고 손을 잡겠나?
<laughs> 우리도 영세업체하고는 거래하지 않습니다. 다만 예정을